안녕 여러분들, 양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할로윈 기념 팔찌 Trick or Treat. 유령 너무 귀여워 보여요. 안 그런가요? 한번 뜯어볼게요. 근데 팔찌를 만들 때 이 재료로 팔찌가 만들어질지 모르겠네요. 진짜 유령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비즈가 이게 다인데 이걸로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우선 한번 만들어 보기나 하죠. 됐다. 왜 안 넣어줬죠? 우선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제 맘대로 여기 하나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하나를 넣어줄게요. 똑같은 모양이다. 빼고 호박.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넣어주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다 끼워봤어요. 예쁘죠? 이게 생각보다 비즈가 적어 보이는데 또 이게 좀 팔에 맞더라고요. 이제 이거를 묶어줄게요. 요거 끝에 부분만 잘 살리면 이거 끈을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끝으로 옮깁시다. 짠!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. 순간접착제를 발랐는데 여기 묻어가지고 닦아드리겠어요. 짠! 근데 막 하고 다닐 것 같지 않아요? 막상. 이거 다시 집어넣읍시다. 막상 하고 다닐 것 같지 않은 이런 비주얼입니다. 그럼 안녕.